저 이제 빨리 다른 임무요.
장소는 여의도 MBC고요.
여기도 MBC요?
신청자는 정오의 희망곡 제작진입니다.
예.
거기 이제 점심시간 생방이라 점심을 굶고 있대요.
예.
그래서 오실 때 순대 1m만 사다 달라고 하시는데요.
순대 1m요?
네, 순대 1m만 끊어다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아, 정오의 희망곡 팀 대단하시네. 아, 정말 진짜.
네, 다음 목적지 어디 가요?
사연은 언제나 열심히 일하는 직원들과 오붓한 티타임을 갖고 싶어 하십니다.
네.
55잔의 커피를 부탁드린다고 하네요.
55잔?
네, 55잔입니다.
55잔? 와. 아, 어떡해. 55잔. 아, 커피 55잔은 정말.
선생님, 순대. 저 이거 1m만 주세요. 긴 거 하나 없어요? 어우, 이거 되네. 네, 그냥 되죠. 선생님.
자로 드릴까요?
있어요, 자가요? 선생님, 자도 있어요? <laughs> 아, 선생님, 자도 있고, 줄자도 있고 괜찮네, 선생님. <laughs> 네.
좋네요.
몇 잔이에요? 한 잔 드릴게요.
55잔. 경험이 되게 많으신 거 봐요, 55잔? 처음이죠, 55잔은. 잘 부탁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자, 10초 도착했습니다.
네.
간다, 간다, 뿅 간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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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무한! 도전! 저희 커피 55잔은 지금 바로 앞 앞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그 완성되면 바로. 이제 심부름 왔으니까 얼른 시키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이왕 하는 김에 막 뿌리세요. 막 그냥. 네. 이거 강시인데 강시?
빼빼로의 부적을, 애인 소환 부적을 붙여주는 곳이에요, 지금.
아.
아, 이렇게 아니, 뒤에 이렇게 접으면
아, 예, 예. 보통 오늘 퇴근은 몇 시에 하세요?
저희 10시 출근, 7시 퇴근이에요.
좋네.
네, 근데 7시에 퇴근을 못해요.
사장님 어디 계세요, 사장님?
박희님!
아, 사장님이세요? 뭐 하세요? 일하세요. 저 직원들이 일하잖아요. 아, 사장님이 무지하게 젊으시네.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제가 86년생 28살.
진짜?
어려 보이죠?
네, 어려 보여요.
네.
사람 원래 그렇게 불편하게 하세요? 아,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